자, 다음으로 이미지 저장입니다. 자, 해상도, 이미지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해상도 개념을 이해를 좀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뭐 디카나 뭐 캠코더로 어떤 영상이나 사진을 찍으려고 했을 때 그때 어떻게 해요? 용량이 좀 적어요. 그럼 해상도를 좀 낮춰서 좀 찍어야 되겠죠. 그죠? 해상도가 높으면 대체로 선명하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데 자, 모니터 해상도와 출력물 해상도로 나뉘어져요. 근데 이게 좀 헷갈려요. 모니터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1280에 뭐 720 하면 가로 1200개의 점으로 픽셀이라고 보통 하죠. 픽셀, 그 다음에 세로로 720개의 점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총 그 픽셀 수를 계산하려면 얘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디카 같은 경우는 뭐 800만 화소, 900만 화소가 얘 가로 세로로 곱해준 픽셀의 개수를 뜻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크면 클수록 높은 해상도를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그 모니터를 여러분들이 사시게 되면 최고 해상도를 쓰면 어떻게 돼요? 글자가 되게 작아져요. 아이콘도 작아지고요. 그래서 넓은 화면을 쓸 수가 있어요. 그 대신 모니터가 크니까 글자가 아주 작은 모니터에 비해서 같은 해상도를 봤을 때는 크죠, 글자가. 그죠? 그래서 되도록 요즘에는 뭐 20인치 이상을 많이 쓰죠. 그래서 넓게 쓰면서 글자가 크니까요. 편하겠죠. 자, 모니터 해상도. 그래서 모니터 해상도는 해상도에 따라서 크기가 변해요. 그런데 출력물 해상도 같은 경우는 DPI라는 단위를 씁니다. DPI. DPI는 어떻게 돼요? 정사각형의 각 변의 길이가 1인치예요. 그래서 그 정사각형 안에 몇 픽셀이 들어가느냐, 몇 도트가 들어가느냐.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출판사에 이제 맡길 때 이미지 작업을 해서 출판사에 맡길 때는 300 dpi 이상이 돼야지 선명한 화질로 여러분들이 뭐 그 대해서 인쇄물을 뽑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비지오에서도 DPI 개념을 씁니다. 예. 그래서 해상도가 정확히 딱 안 나와요. 그거는 이제 뭐 가로 몇 인치, 세로 몇 인치 그걸 DPI로 곱해주면 전체 뭐 픽셀 수가 나오겠죠. 나오긴 나오겠는데 그래서 이 비지오로 이미지를 출력할 때는 그 DPI로 해서 한 130 정도 우리가 뭐 조직도를 출력해서 홈페이지 어떤 여유 공간하고 맞춰봤을 때 한 130이나 140 정도가 적절할 것 같아요. 한 130 정도. 그래서 130 dpi로 우리가 한번 이미지를 내보내보고 그래서 홈페이지하고 그 공간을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뭐 설명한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해상도 개념은 여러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겠고요. 자, 이미지를 내보내기를 비지오로 해서 이미지로 저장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파일에서 내보내기, 파일 형식 PNG를 선택해서 파일 이름 지정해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이 나와요. 옵션이 나오는데 해상도 옵션과 그 다음에 프린트 옵션이 나와요. 그때 우리는 프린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실습하면서 자세히 이거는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그럼 비주얼 일단 가볼게요. 자, 요거를 우리가 그 조직도 마법사를 통해서 일단 그렸어요. 그죠? 좀 확대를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편집을 할 때 각 페이지에 있는 걸 1페이지에 옮깁니다. 1페이지에 옮겨서, 근데 이제 옮기기 전에 어떤 간격이나 크기를 좀 비교를 해봐야 돼요. 비교를 해보는데, 그래서 각 페이지에서 크기가 좀 작다 그러면 그 조직도 메뉴에서 이 간격이나 너비 높이로 조금 늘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정렬을 할 때 이쪽 1페이지를 가지고 와서 각각 갖고 와서 정렬을 할 때 좀 유리합니다. 잔손이 안 갑니다. 자, 근데 뭐 1페이지 같은 경우는 지금 조직도 형태가 아니네요. 그러면 조직도 탭에 레이아웃에 가로 세로 가운데로를 해주면 조직도 형태로 딱 되죠. 자, 2페이지를 보죠. 1페이지 그래서 100%로 해놓죠. 좀 비교를 하기 위해서 보기에서 확대 축소해서 자, 100%로 해서 확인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에 2페이지에서도 보기에서 확대 축소 100%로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레이아웃은 지금 뭐 조직도 레이아웃이 요거하고 틀리죠. 예, 요거하고 틀린데 한꺼번에 이따가 변경을 하죠. 1페이지로 갖고 와서. 자, 그 다음에 뭐 전략을 좀 시간 전략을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첫 행은 뭐 일률적으로 같죠. 요 간격이나 쉐입 크기가 어떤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쉐입 크기는 뭐 똑같은 것 같죠? 그죠? 똑같고 간격은 어떻죠? 얘가 좀 넓죠? 그래서 요거는 조직도에서 간격을 마이너스로. 근데 이게 지금 조직도의 원래 형태가 아니에요. 레이아웃을 일단 한번 가로 세로 가운데로 해보죠. 예. 자, 그래야 간격이 제대로 얘하고 레이아웃이 같게끔 해야 되니까 어차피 레이아웃을 건드려야겠네요. 자, 좁죠? 넓혀야죠. 자, 그래서 간격을 보죠.
비슷하죠? 플러스 한 번 더 눌러볼까요? 더 넓죠? 아, 넓네요. 마이너스를 해줘야겠네요. 그죠? 예, 이 정도. 이게 적절하죠. 그죠? 예, 적절하죠. 자, 3페이지를 보면 여기도 보기에서 확대 축소를 해서 100%로 해서 확인 버튼 눌러서, 자, 요거는 뭐 그 간격이 옆으로 안 돼 있어서 그러네요. 그죠? 자, 일단은 뭐 다 조직도에서 레이아웃을 가로 세로 가운데로 하죠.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페이지 1하고 비교를 해보죠. 세 번째 페이지. 아, 얘가 좀 넓죠. 그죠? 그러면 얘를 조금 넓혀줍니다. 자, 너비죠, 너비. 너비를 플러스 돼서 1페이지하고 비교를 해보죠. 얼추 같죠? 예, 같아요. 자, 그 다음에 4페이지에 얘도 보기에서 확대 축소 100% 해주시고요. 그 다음 조직도에서 레이아웃을 가로 세로 가운데. 자, 1페이지하고 비교를 해보죠. 거의 비슷하네요. 그죠? 간격도 비슷하죠? 자, 간격도 비슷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페이지로 옮길 겁니다. 자, 3페이지에 명예회장 이쪽 부분. 아, 우리가 환경 설정을 했나요? 디자인에서 크기 자동 조정, 그 다음 파일에서 옵션에 들어가서 고급에서 영역 안으로 부분적으로 들어온 쉐입도 선택. 요걸 해야지 선택하는데 수월한다 그랬죠? 자, 요렇게 해요. 블럭을 잡고요. 오른 버튼 눌러서 복사. 그 다음에 1페이지로 가서요. 자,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자, 전체적으로 작업할 땐 약간 좀 축소, 컨트롤 키 눌러서 마우스 휠을 당겨줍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해야 이쪽에 붙여넣기가 됩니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아, 여기가 아니라 저 위쪽을 클릭했어야 됩니다. 그럼 드래그를 하죠. 자, 여기서 예, 요 마스터 메인을 이렇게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딸려 올라갑니다. 자, 얘는 지금 그 조직도에 파트별 어떤 제목을 부여를 해줬기 때문에 얘는 뭐 임원진이 아니죠. delete를 해줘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맞춰줍니다. 점선이 생기죠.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섬세하게 조정할 때는 왼쪽 화살키를 이렇게 눌러주면 또 이렇게 됩니다. 너무 붙으면 좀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다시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회장단이네요. 블럭을 잡고, 자, 얘도 카피하는 이유는 해서 쉐입를 그러니까 그 공간을 마련하기 위한 건데, 얘는 없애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해서 1페이지로 가서, 자, 여기 가운데 부분을 클릭, 끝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밑으로 드래그를 해주는 겁니다. 자, 최대한 붙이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타이틀을 기타 할 때 얘가 좀 폭이 좀 높지요. 그죠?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뭐 좌우 뭐 다 크기를 일치하고 해서 잘 맞네요. 자, 그 다음에 부회장단이죠. 자, 부회장단 드래그해서 오른 버튼 눌러서 복사. 그 다음에 1페이지로 와서, 자, 중간을 약간 좀 밑을 클릭을 해주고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그럼 좀 약간 밑으로 붙여지기가 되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예, 이렇게요. 그럼 뭐 좌우나 그 다 크기나 간격을 미리 조절을 했기 때문에 딱딱 맞네요. 근데 혹시라도 안 맞으면 약간 축소를 해주시고요. 요열이 맞아야죠. 그죠? 요열이 클릭을 해서 어디로 가요? 잘 모르겠으면 홈탭, 맞춤, 맞춤에 왼쪽 맞춤하면 왼쪽으로 딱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드래그를 해서 이쪽 맞춤, 오른쪽 맞춤 하면 오른쪽으로 딱 맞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정렬은 이제 쉽게 됐죠. 미리 각각 페이지에서 크기와 간격을 맞췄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요. 얘는 화살 표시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화살 표시가 있어요. 이게 좀 부담스러워요. 그죠? 굳이 없어도 돼요. 그럴 때, 자, 좀 축소를 해주고요. 드래그를 요렇게 위까지 설정을 해주고 드래그를 해주고 이 쉐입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풀어져요. 쉐입의 오른쪽 버튼 눌러서 쉐입 서식 눌러주게 되면 이 선의 모양, 선의 시작 모양, 머리 모양, 그 다음에 꼬리 모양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자, 선에 보면 선을 없애주려 그러면 선 없음 해주시면 되고요. 선의 머리 유형, 머리 유형. 자, 클릭을 해서 none 하면 없어지죠. 그 다음에 화살표의 꼬리 유형 none으로 해주면 꼬리도 없어집니다. 클릭을 해주면 없어지죠. 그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얘는 회장단이에요. 그래서 상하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선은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자, 블럭을 잡고요. 자, 선. 여기 도형 서식이 바로 그냥 나와 있네요. 선 없음. 그러면 선이 없어집니다. 근데 선 연결점이 있죠. 그죠? 이건 약간 확대를 해서 자, 클릭을 했어요. 그럼 이렇게 조절점들이 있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른 다음에 클릭을 하면 제대로 선택이 됐으면 이렇게 선이 생깁니다. 제대로 선택이 안 됐으면 선이 안 생겨요. 혹시 쉐입가 선택이 되면 나중에 delete 하면 쉐입가 지워지게 됩니다. 그럼 컨트롤 Z를 누르셔야겠죠. 자, 조금 섬세하게 자, 선이 생겼죠. 컨트롤 키는 지금 계속 누르고 있습니다. 자, 클릭. 선 생겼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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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선이 생겨야 돼요. 그래서 delete 하면 이렇게 지워지죠. 그죠? 자, 밑으로 내려가셔서 얘도 마찬가지로 부회장단도 상하 관계가 아닙니다. 동등한 관계예요. 그래서 선을 없애줄 거예요. 선 없애주기, 선 없음. 그 다음에 빈 공간 선택, 안 됐나요? 아, 이게 선 같은 경우에는 선이 다 들어오도록 블럭을 지정을 해야겠네요. 이렇게 블럭을 이렇게 선 안에 블럭을 지정하실 때, 그 다음에 선 없음 딱 이렇게 해서 빈 공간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선택할 때 선을 완전히 다 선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연결점은 아까 똑같습니다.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 선 생기고, 선 생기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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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 다음에 delete. 자, 요렇게요. 자, 그 다음에가 글자가 좀 작다. 총무부, 조직부 같은 경우는 글자가 좀 이렇게 아래로 붙었죠. 그죠? 아래로 붙은 건 더블 클릭을 해서 엔터를 쳐줍니다. 그럼 위로 올라갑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일일이 하면 시간이 되니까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글자를 좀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자, 이 부분만 글자를 크게 하고 싶다. 이게 각각은 잘 안 돼요. 각각을 하시려면 자, 이거를 전체를 선택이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이름과 어때요? 부서를 같이 뭐 늘리고 싶다 그러면 늘릴 수 있겠죠. 블럭을 컨트롤 A 하면 전체가 선택이 돼요. 자, 좀 축소를 하고요. 컨트롤 A 하면 전체가 선택이 돼요. 이때 어디요? 홈에 글자 크게 크게 하면 크게 되죠. 전체적으로 크게 변하죠. 작게 하면은 작게 변해요. 그죠? 근데 각각 하나하나를 아니면 그 부서만 이렇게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일일이 더블 클릭을 하셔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블럭을 지정하시고 오른 버튼 눌러서 크게 이렇게 작게 뭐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지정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타이틀을 집어넣어야죠. 근데 여기 공간이 없죠. 그죠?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내리겠습니다. 축소를 전체적으로 해서 블럭을 잡아서요. 자, Shift 키를 누르고 좌우도 중앙으로 이렇게 맞춰주세요. 좌우도 얼추. 근데 좀 작네요. 그죠? 그러면 확대를 좀 이렇게 해주시고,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좌우로 이렇게 하고 위쪽을 약간 여분을 좀 내겠죠. 근데 이게 그 일정하게 안 돼요. 스냅이 걸려 있어서. 그럼 Alt 키를 누릅니다. Alt 키를 누르면 좀 섬세하게 지정이 돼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좀 확대를 해주고요. 자, 중앙으로 위치시키고 휠을 굴려서 위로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이 페이지 전체 제목을 놓을게요. 그때는 디자인으로 가서요. 배경. 자, 배경이 길쭉하니까 이렇게 길쭉한 요 부분을 선택을 해주고요. 그럼 배경이 들어갔죠. 배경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테두리와 제목. 자, 요걸 선택해 보죠. 두 번째 열에 있는 거. 그러면 비지오 배경 1이 생겨요. 위로 올라가 보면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제목. 자, 그리고 비지오 배경 1에서 제목을 설정해야 돼요. 다른 페이지에서는 설정이 안 됩니다. 자, 제목. 그냥 간단하게 조직도라고 할게요.
조직도, 그 다음에 일자는 뭐 필요 없으니까 클릭해서 delete 삭제해 주고요. 그 다음 페이지도 필요 없으니까 클릭해서 delete 삭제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각각 파트별로 타이틀 제목을 입력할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할 거예요. 컨테이너 텍스트를 이용하는 방법, 컨테이너를 이용하는 방법. 자, 다 삽입에 있습니다. 삽입에 텍스트 상자. 자, 클릭이 잘 안 됐네. 가로 텍스트 상자. 자, 드래그를 해주는 거야. 이 부분이 되겠죠, 그죠? 야, 이것도 섬세히 조절하려면 Alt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현, 부서, 아이고, 좀 띄어야겠네요. 한 세 칸씩 띄죠. 현, 부, 서, 너무 크네요. 두 칸씩 뛸까요? 현, 부서, 임, 원, 진. 자, 이걸 약간 이제 꾸며야겠죠? 근데 약간 두껍네요. 조금 Alt키, 이것도 Alt키 섬세하게 지정하려면 그 다음에 조금 아래로 옮겨놓고요. 자, 이것도 꾸며야 되는데 잘 모르기 때문에 홈 탭으로 가세요. 홈 탭에 대부분이 있으니까. 빠른 스타일에서 칼라를 지정을 해주고요. 약간 진한 칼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상관없고, 이제 효과 부분에 입체 효과에서 알맞은 걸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떤 게 나을까요? 여기 뭐 무난하네요, 여기. 예. 자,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고문 역대 회장, 얘는 찌워주시면 됩니다. delete로 찌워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삽입에서 컨테이너를 삽입할게요. 클릭해서 이걸 선택해 볼까요? 컨테이너. 자, 이걸 좀 줄여주세요. 자, 중앙에 이렇게 맞추고요. 아니죠? 중앙이 여기가 아니죠? 여기죠. 자, 조금 더 줄여주시고요. 약간 나오게, 예, 이 정도로 하죠. 자, 그 다음에 어디요? 홈에 자, 여기서 빠른 스타일로 해서 좀 진한 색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진한 색으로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효과에서 입체 효과에서 이 효과 하죠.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얘는 클릭해서 얘는 지워줘야겠죠. 클릭해서 지워주고 부회장단 클릭해서 컨트롤 시프트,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나중에 시프트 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수직으로 이렇게 복사가 되죠. 다시 여기서 시프트 키 눌러서 이렇게. 아, 근데 정중앙이 아니네요. 그럼 왼쪽 화살키로 중앙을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거는 부회장단 그렇게 쓰시면 되겠죠. 뭐 시간상 근데 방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됐어요. 그죠? 근데 그 다음에 사진 크기를 하겠다 그러면 클릭을 해서, 자, 사진은 자, 행 단위로 해야 됩니다. 행. 그래야 좀 잘 돼요. 그리고 컨트롤 클릭 클릭 하면 커졌다 작아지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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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아, 이렇게 잘못될 수도 있어요. 클릭 클릭 한 다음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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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옆으로 조금 늘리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해서 옆으로 약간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면 섬세하다 그랬죠. 아, 옆으로는 좀 변화가 없네요. 그리고 위로 2로 해서 이렇게 늘리면 된다 그랬죠. 근데 지금 세이프 크기가 애초에 여러분들이 이걸 늘리기 전에 전체적으로 사진을 늘리겠다 싶으면 조직에 가서 자, 높이를 전체적으로 크기를 전체적으로 늘려줘요. 이렇게 해요. 늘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사진을 선택을 해서 그렇게 크기를 변경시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빠진 거는 특별히 없죠. 아, 그 다음에 여기가 공백이 너무 남죠. 그죠? 이걸 축소를 해볼게요. 공백이 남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좀 위로 올려볼게요. 어때요? 줄어들었죠? 이렇게 딱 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이거 너무 밑으로 쳐졌으니까 약간 위로 올리면 이 줄어든다는 거. 자, 그래서 딱 이렇게 맞게끔 작성을 하는 게 깔끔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파일에서 이제 내보내기입니다. 자, 클릭해서 내보내기 클릭해주고 파일 형식 어디요? PNG. PNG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일단 저장을 해요. 조직도 완성, 뭐 여기 있네요. 뭐 K에 조직도 완성 이쪽에 저장을 하는데, 우리가 그 DPI로 한다 그랬죠? 한 130 정도가 적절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까 사진 크기가 작다고 해서 늘리는 게 좀 손이 많이 가요. 그럴 때 해상도를 좀 높여서 DPI를 좀 높여서 저장하면 전체적으로 커지니까 그걸 이용하는 게 좀 실용적인 것 같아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야, 이걸 130. 자, 130에서 저장. 자, 그러면 우리는 저 크기는 프린터를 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사용자 지정으로 해서 어떻게 해요? 사용자 뭐 프린트 하면 여기 5. 뭐 몇 인치, 7인치. 근데 사용자 지정으로 해서 센치를 인치로 변환을 시켜서요. 인치를 변환을 시켜서 여기다 집어넣게 되면 그림 크기가 딱 그 크기가 돼요. 그래서 프린트를 뭐 일정한 크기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고요. 근데 우리는 그 해상도로 해서 사용자 지정으로 해서 웹페이지에 올릴 거예요. 웹페이지에. 그래서 130 정도, 130 정도에서 확인 버튼 누를 겁니다. 자, 이 폴더로 왔어요. 이 폴더로 와서 우리가 조직도 완성 130으로 했죠. 그죠? 자, 더블 클릭을 하면 뷰어가 실행이 되겠죠. 뷰어가. 자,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원본 크기로 해주십니다. 원본 크기. 자, 원본 크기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요 홈페이지로 와서요. 자, 총동문 임원 현황을 클릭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뭐 너비가 꽤 넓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최고 관리자로 제가 로그인을 했습니다. 근데 다른 페이지들은 다 사이드 메뉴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조직도는 좀 되도록 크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사이드 메뉴를 없앴습니다. 그 사이드 메뉴를 없애는 방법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메뉴에서 총동문에, 자, 인사말을 한번 볼까요? 인사말은 사이트 대표 레이아웃이에요. 근데 임원 현황은 제가 미리 고쳐놨습니다. 블로그 기본형 존으로 되게 되면 사이드 메뉴가 없어지고요. 메인은 사이드 메뉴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블로그 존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관리자라면 킴스큐를 이용한다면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넓은 화면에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선택한 다음 메뉴 속성 변경은 반드시 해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총동문 임원 현황을 클릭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이 전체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모니터가 좀 작거나 그러면은 그런 부분이 너무 크게 보이거나 뭐 하여간 해상도가 그렇죠. 자, 하여간 넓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되게 넓어요. 자, 그러면 이미지 뷰어를 클릭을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 요 정도라면 130보다 더 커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고 이렇게. 근데 좀 130, 한 150 정도 돼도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DPI를 조정을 하셔서 이렇게 여러 번 내보내기를 하셔서 적절한 크기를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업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